할렐루야, 평안하셨습니까? 성령님의 권능과 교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속회 공과를 나누고자 합니다. 6월까지는 이렇게 녹화된 영상을 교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겠습니다. 그리고 7월부터는 주보의 공과 내용을 실어서 주중에 각자 계신 곳에서 묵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속장님들과 속회원들이 모두 좋게 여기신다면 조만간 속회를 직접 모여서 할 수 있도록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6월 11일 속회공과 24과의 주제는 새 인생을 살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성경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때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말씀 나누기입니다.
거라사라는 지역에 무덤에서 사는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귀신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죠. 하지만 이 사건에 큰 두려움을 느낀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예수님은 떠나셨지만 귀신에게 해방된 그 사람을 선교의 사명자로 남겨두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이었나요? 첫째, 비참한 한 사람을 만나주시는 은혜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집을 떠나 옷도 입지 않은 채 무덤에서 지냈습니다. 그는 오래도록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귀신에 붙잡힌 그의 삶이 많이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비참한 사람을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니 귀신은 떠나가고 그의 삶은 회복되었습니다. 이처럼 인생에서 누구를 만나는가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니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그때였습니다. 아무리 비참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험한 처지에 있다고 해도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무엇이었나요? 두 번째, 변화를 일으키는 은혜입니다. 귀신 들린 거라사 사람은 정신과 육체가 파괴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억압하고 있었던 귀신들에게 나가라고 명령하셨지요. 귀신들은 쫓겨나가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정신이 온전해진 그 사람은 단정한 옷을 갖추어 입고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두려워할 만큼 갑작스럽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일으키신 이 변화는 외형적인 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치료가 된 후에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예수님과 함께 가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이 모습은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무덤 사이를 헤매며 망가진 삶을 살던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변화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 삶에 이러한 놀라운 은혜와 변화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이었습니까? 세 번째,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시는 은혜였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치유된 이 거라사인은 제자가 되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이 귀신들이 돼지떼에게 들어가 호수에서 몰살된 사건 때문에 두려움을 느꼈기 때문이지요. 결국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러 갔던 예수님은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냥 돌아오시지 않았습니다. 거라사를 위해 복음의 씨앗을 남겨두셨습니다. 고침받은 거라사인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청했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전하라며 그를 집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온 동네에 전파했습니다. 예수님은 목적 없는 삶을 살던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시며 가치 있는 삶을 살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비참한 삶을 살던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의 인생은 예수님과의 만남으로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모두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큰 은혜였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로 가까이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구원자가 되시는 그런 주님을 만나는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공과에 기초하여 묵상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기 위해 결단할 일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세 번째, 이번 주간에 누군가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오늘 공과 내용을 삶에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한 사람 이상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시도를, 실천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중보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일터와 나의 가정 그리고 교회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천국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미국과 한국, 또 우리 교회와 목회자들, 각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같은 속회 식구들, 전도 대상자들 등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합시다. 계속해서 건강하시고 또 부족한 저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영상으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승리하세요.